명리학 법칙에 음은 양이 되고 양은 음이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음이 지나가면 양이 되고 양이 또 흐르면 음으로 바뀌어서 이게 순환을 하거든. 음, 양, 음, 양. 이게 순환하는데요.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시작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시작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근데 또 반대로 결과가 있으면 시작이 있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라고 우리는 시간을 한쪽 라인으로만 생각해요. 원인이 있으니까 결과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순환하거든요. 결과가 있으면 원인이 있다도 돼요. 그럼 이렇게 보죠. 나한테 지금 감사할 일이 없어. 감사할 일이 생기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원인이 있으면 내가 결과 보여줄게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내가 감사할 일이 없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다니면 우주에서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감사할 원인을 만들어준다 해요. 그럼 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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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를 얘기하면 그에 따라서 우주에서는 이 음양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서 감사할 일을 만들어줘. 아, 나 죽어버릴 거야, 씨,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나 죽지도 않았는데 자꾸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죽어버릴 거야. 그럼 우주에서는 음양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정말 내가 죽을 것 같은 일이 계속 나한테 생겨. 죽을 것 같은 일이 계속 생겨. 그러니까 제가 산을 늘 올라가는데 산에 올라가서 다리를 한번 삐끗하잖아요. 그럼 보통 사람들이 음에 죽을 뻔했네, 음에 죽을 뻔했네 라고 저는 안 해요. 아이고 살았다. <laughs> 아이고 살았네. 아이고 살았네. 음에 죽을 뻔했네 라고 하잖아요. 아이고 살았네. 그럼 앞으로 살 일들이 많아져. 근데 내가 위험한 일이 생겼을 때 아이고 죽을 뻔했네, 죽을 뻔했네. 아, 막 산에서 너무 힘들잖아. 아, 이러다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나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죽을 거야. 그럼 정말 죽을 일이 자꾸 생겨. 나를 죽을 것처럼 만들어줘. 주문한 거야, 우주에다가. 죽을 것 같은 환경을 알았어. 죽을 것처럼 만들어줄게. 갑자기 바위가 구르고 다리가 미끄러지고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결과를 얘기하면은 감사할 원인이 생기는 거고, 난 죽어버려야 돼. 아, 진짜 재수 없어. 아, 진짜 더러워. 이러면 더러울 원인이 생기고 죽을 것 같은 일들을 끌어온다. 우주에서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어야 되고 우리가 결과를 얘기하면 원인이 끌어당겨져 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 이렇게 보면 되죠. 이 사주는 베린 사주야 라고 알고 있으면은 정말 이 사주가 베린 거라고 하는 증명들이 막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운이 좋아지려면은요, 첫째, 내 사주를 사랑하라. 운이 좋아지려면 내 사주를 사랑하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운이 좋아지게 하고 싶으면 그 사람의 사주도 사랑하라. 그러려면 장점 찾으세요. 다짜고짜 사주를 좋아하라 그러면은 안 되잖아. 이게 안 믿잖아. 내 내면에서 거짓말하고 앉았네. 이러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뭔가 논리적으로 어느 정도는 좀 <laughs> 말이 되게끔 이 사주가 왜 좋은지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명리를 배워서 이 사주 왜 좋은지, 특수능력이 뭔지, 스토리가 뭔지 찾아내면은 아, 이 내 사주는 이런 사주구나.
아침에 상담을 했던 그 슈퍼모델이 저는 왜 남자복이 없나요? 라고 하는데 복 있는 남자한테 순종적인 여자로 살래요? 당신이 그냥 능력 있을래요? 이때 그분은 제가 능력 있을래요? 가지고 온 거잖아. 그럼 내가 능력 있으면 그럼 내가 막 남자들 막 어린 열 몇 살 아래 어린 남자들 막 야, 너 운전해 <laughs> 막 이러고 다닐 수 있잖아 이제. 야, 우리 어디 놀러 가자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내가 능력 있는데. 이거죠. 뭐 한 100억 가진 남자에게 순종적으로 주눅, 이게 순종이라는 게 잘못 보면 주눅도 되는 건데, 그 남자가 원하는 거 해주면서 아이 낳고 길러주고 뭐 살림해주고 밥 잘 차려주고 된장국 잘 끓여주고 사는 삶도 있어요. 물론 그것도 되게 고귀한 삶이에요. 훌륭한 삶인데 내가 100억 가지면 되잖아. 내가 100억 가지면 되잖아. 만약 여러분들이 다시 환생을 할 건데 하늘나라 입구에서 옥황상제가 야, 너 100억 가진 남자에 순종하면서 가끔 때리기도 할 건데 좀 참아가면서 살래? 아니면 네가 100억 가질래? 여러분 1번 선택하겠어? 2번 선택하겠어? 2번 선택할 거 아니야. 야, 나 같아도 2번 선택하다. 저는 100억이 아니라 10억만 줘도 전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난 그렇겠다, 나는 차라리. 네. 100억 가진 남자한테 순종해서 살래? 아니면은 50억 벌지만 너가 당당하게 너의 꿈을 이루면서 살래? 요즘 현대시대에 태어난 영혼들, 여성들은 대부분 후자에 가깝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자꾸 사주 보고 여자복, 남자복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따지지 말고 이 사주는 사회적 능력이 매우 출중한 사주! 그래서 당신은 슈퍼모델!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여자가 이 기가 세가지고 무슨 이러지 말자고요. <laughs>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12운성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12운성의 세 가지 생소한 용어가 있는데요. 자, 말씀드렸죠. 봉법, 좌법, 인종법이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봉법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또는 어플에 표시되는 12운성 표시가 일종의 봉법이에요. 하나의 간지의 위아래 관계를 가지고 목욕지다, 무슨 지다, 무슨 지다, 장생지다, 병지다 하는 게 이게 봉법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봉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갑자는 목욕, 을축은 쇠지, 병인은 장생지, 정묘는 병지, 무지는 관대지, 기사는 제왕지. 자, 지금 제가 뭐 제왕지, 관대지, 뭐 장생지, 쇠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게 뭐지? 라고 얘기를 하실 텐데 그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한 2주 정도 후에서는 이제 자세히 하나하나 장생지는 어떤 에너지, 뭐 화개, 뭐 이런 식으로 뭐 관대지는 어떤 에너지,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거예요. 다만 지금은 일단은 개념적으로만 제가 표에서 일단 좀 표시를 하고 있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여기 생욕태 록왕세는 양적 에너지가 강하다라고 했고, 병사묘 절태양은 음적 에너지가 강하다. 뭐 양이 좋아요, 음이 좋아요 이런 개념 아니다. 양은 양으로서의 개성이 있고 음은 음으로서의 개성이 있다. 그러면서 제가 유럽 사회의 그림자 같은 역할을 하면서 유럽 사회를 쥐고 흔든 유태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단 말이죠. 어떨 때는 유태인이 더 나을 수도 있는 거야. 그렇죠?
그 실제 똑똑한 사람, 노벨상 탄 사람, 유태인이 압도적으로 많다. 이런 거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요 표를 보면서 좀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굳이 12단계로 구분할 필요 없이 이게 생욕대 한 덩어리. 네, 죄송. 예. 생욕대, 로광세, 병사묘, 절태양 이런 식으로 생욕대, 로광세, 병사묘, 절태양 이런 식으로 한 4개 정도의 분류를 가지시면 좋습니다. 생지는 새로 시작하는 에너지, 양적 기운이. 녹지, 로광세는 양적 기운이 전성기에 이른 에너지. 그 다음에 병사묘지는 그러한 양적 기운이 이제 하락하면서 음적 기운이 강해지는 에너지. 절태양지는 잠시 창고에 들어가서 쉬면서 후일을 도모하는 에너지, 약간 배후에서 작동하는 에너지 같은 모습이라고 보면, 은퇴한 아무개씨가 이번 아주 노련한 왕년에 잘 나갔던 은퇴한 아무개씨가 왕년에 잘 나갔던 그분이 이번 작전을 뒤에서 입안하여 힌트를 주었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 그게 뭐예요? 이게 절태양지에 있는 분이 나한테 조언해줘가지고 내가 무슨 작전을 짰다. 절태양지에 있는 분이 왕년에 부동산으로 돈 좀 벌어보고 금융으로 돈 좀 벌어보신 분이 나한테 귀뜸해준 주식이 있어서 그 주식 샀더니 나 이번에 돈 벌었다. 뭐 이런 거 같은 느낌인 거죠. 자, 봉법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고요. 이제 좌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좌법이 조금 복잡하고 어려워서 다만 개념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이 좌법이나 인종법을 공부하게 되면 아하, 이게 바로 십이운성의 매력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십이운성법을 뭐 시중에 책이나 이런 걸로 보게 되면 뭐 목욕지가 있으면 이런 성격이 있다, 뭐 건록지가 있으면 이런 성격이 있다, 뭐 사지가 있으면 이런 성격이 있다. 보통 그 정도로 이제 끝 하는데, 근데 그거보다 더 현란한 분석법이 있습니다. 자, 보죠. 좌법은 뭐냐면은요, 십이운성 좌법이라는 것은 지지에 있는 지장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지장간이 그 지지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고 있는가, 어느 정도의 음양적 기운의 세기를 가지고 있나. 제가 양적 기운의 세기라고 표현하지 않고 음양적 기운의 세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양적 기운이 커지면 음적 기운이 줄어드는 거고, 음적 기운이 커지면 양적 기운이 줄어드는 것이지, 양적 기운이 커지면 좋은 거고 음적 기운이 세지면 약한 거고 이런 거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내 사주에 사묘 절태지가 있는데 배렸어요 라고 하시는데 그거 아닌 거예요. 사묘 절태지가 있으면 배렸어요 아닌 거죠. 노련한 성분도 있고 생기 있고 패기 있는 성분도 있고, 그러면 나는 어쩔 때는 생기 있고 패기 있는 성분을 나타낼 수도 있고, 어쩔 때는 얌전히 뒤로 후진해서 노련하게 전세를 파악할 수 있는 노련한 에너지도 같이 있어주면 그게 더 노련한 사람 아닐까요? 한쪽으로만 다 몰려있는 것보다.
자, 좌법은요, 지장간에 대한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자, 지장간. 간지에 들어있는, 간지라는 말은 천간지지를 줄여서 간지라고 표현합니다. 간지. 육십갑자라는 게 60개의 간지를 모아놓은 체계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간지에 들어있는 지장간을 천간으로 꺼내서 지지와 하나하나 대입해 본다. 이게 좌법이에요. 그래서 지지가 왕지일 경우 록이나 왕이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은 지장간이 해당 지지에서 차지하는 기운의 세기와 역할, 성격 등을 알 수 있다. 지지라는 글자는 천간과 달리 천간은 순이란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지지는 복합성분 처방제입니다. 지지는 복합성분. 특히나 복합성이 더 다재다능한 게 진술충미 같은 애들은 완전히 복합성분이죠. 복합성분이라는 거는 이쪽에도 써먹을 수 있고 저쪽에도 써먹을 수 있고 요쪽에도 써먹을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생지를 망치와 빠루 달린 망치, 못 박았다가 못 뺐다가 한 두 가지 정도 기능을 가지고 있죠. 이걸 저는 생지로 본다면 왕지는 빠루 전용 또는 망치 전용, 이거를 왕지로 보고요. 화개지, 일명 진술충미라고 하는 화개지는 저는 맥가이버 칼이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맥가이버 칼, 요만한 칼 안에 연장이 한 열댓 개가 들어있어서 이걸로 했다가 뭐 망치로 했다가 뭐 잘랐다가 뭐 맥주병도 닦다가 뭐 이런 등등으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다. 장점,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다. 단점, 너 정체가 뭐니? 정체성이 살짝 불안, 뭐 같은 거죠. 그러면 진술충미 잡기가 만약에 관성으로 돼 있으면 나의 명예 권력 조직이 잡동사니를, 그럼 내가 어디 공무원 한다 그러면 온갖 잡일을 다 하는 공무원을 할 수도 있겠죠. 왕지가 관성이면 어떤 일에 특화되어 있는 어떤 그런 명예조직적인 일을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래요. 자, 지장간이 해당 지지에서 차지하는 기운의 세기와 역할, 성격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좀 표현을 해볼게요. 갑자라는 간지에는요, 갑자라는 간지는 갑목이 봉법 체계로는 자수 위에 앉아서 목욕지에 앉은 갑목이라는 뜻입니다. 자수 목욕지 위에 앉은 간지, 갑목. 갑목이 목욕지에 앉았다라는 것은 인성사회에서, 정인적 사회에서 나를 뽐내고 드러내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자수라고 하는 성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수라는 에너지는 복합 에너지이기 때문에 자수 안에는 지장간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왕지에는 2개, 다른 지지에는 보통 3개 정도의 지장간이 들어있는데 자수 안에는 임수와 계수라고 하는 지장간이 들어있는데요. 자수 속에. 그러면 이 임수를 끄집어 올려보고 계수를 위에다가 끄집어 올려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자수 속에 들어있는 임수라는 글자 지장간을 천간으로 끄집어 올리니까 제왕지가 되고, 계수라는 글자를 끄집어 올리니까 건록지가 돼. 그러면 자수라는 글자 안에 있는 지장간들은 자신이 소속돼 있는 그 지지의 영역 안에서 매우 강력한 주류 세력을 이루고 있다. 특히나 자수에서 임계수 중에 더욱 주력 세력은 계수가 주력 세력, 임수는 살짝 비주류 세력 정도로 볼 수 있는데 둘은 둘 다 수니까 한통속, 뭐 이렇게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자수는 어떤 면에서는 지장간에 이물질 별로 안 들어있는 일종의 뭐 단일민족, 뭐 순수 단일민족, 이런 형태로 수로 똘똘 뭉쳐있는 에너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을축이라는 간지를 한번 보게 되면은요, 을축이라는 간지는 천간에 올린 을목이라는 천간 에너지가 이 축토에 대비했을 때는 쇠지라고 하는 형태입니다. 양간은 쇠지에서도 어느 정도 양적 기력이 있는데 음간은 쇠지에서 양적 기력이 거의 없습니다. 양적 기력이 없어요. 그냥 1월 달에 피어난 을목이야. 1월 달에 피어난, 여기서 나대면 안 돼. 야야, 에너지 아껴, 에너지 아껴. 어떻게든 버텨야 돼. 어떻게든 버텨서 봄이 올 때까지 가야 돼. 야, 너 왜 이렇게 일찍 깨어났어? 이게 뭐야? 개구리가 1월 달에 태어난 거잖아, 지금. 뭐 한 3월, 2월이나 3월에 개구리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1월 달에 피어난 을목이고 1월 달에 튀어나온 개구리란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든 체력을 아껴서 이 어려운 환경을 버티고 넘어가야 돼. 음적인 활동을 해야 되는 을목이에요. 이 축토라고 하는 지장간을 보게 되면 축토에는 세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 계신기, 축토 계신기, 계신기한 축토, 축토 계신기가 들어있단 말이죠. 계수를 갖다가 지장간을 탁 꺼내서 올리니까 계수는 축토에서 관대지야. 관대지라는 거는 힘이, 양적 힘이 강하다라는 거니까 보니까 요 축토라는 환경에서 계수는 내 세상이다 뭐 이러고 있는 느낌 같은 거예요. 신금이라는 애는 양지야. 축토 속에서 아, 난 축토 속에서 조용히 보호받고 있는 에너지예요. 나대지 않아요. 같은 에너지. Incubating 하고 있는 에너지. 원래 양지가 incubating으로 보시면 돼요. 아, 보육다다, incubating 받다라는 에너지. 기토라는 애들은 주류 세력이에요. 본기이기 때문에. 기토는 주류 세력이야. 근데 희한하게도 축토라는 땅에서는 주류 세력이 입묘야. 이 말은 주류 세력이 도 닦고 있다는 소리야, 지금. 주류 세력이 도 닦고 있어. 아, 이 승려, 중이라는 직업이 나대면 돌멩이를 맞는 직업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부자 되면 우와, 부자구나, 열심히 했네. 그런데 승려가 부자면 사람들이 야 어떻게 중이 부자야. <laughs> 무소유 아니야 무소유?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존경하는 스님이 풀소유라고 돌을 맞았어 얼마 전에. 아니 무슨 사기친 것도 아니고 책 써가지고 저작권 받았는데 돌멩이를 받았단 말이죠. 그게 뭐야? 참 저는 되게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저는 물론 지금도 저는 혜민 스님 팬이고, 저는 혜민 스님을 무척 좋아하고, 아니 중생을 구제하려면 내가 뭐 소유가 있어야지 어떻게 맨손으로 중생을 구제해. 무슨 재단도 만들고 학교도 만들고 무슨 마음 공부하는 어떤 조직단체 만들려면 다 운영비가 필요한 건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있어야지. 소승불교라 그러면 혼자 동굴 속에 들어가서 도 닦아도 되지만 대승불교는 대중을 위하는 불교잖아. 그럼 당연히 대중과 함께 해야지. 야 니들은 지옥불로 떨어져. 나 혼자 극락 갈 거야. 이러면 안 되잖아. 그렇죠? 아니 이게 좀 얘기가 딴 데로 샜어요. 이 축토 땅에서 기토가 그런 존재예요. 축토 땅에서 기토는 나대지 마시오. 나대지 않는 애들이 주류민족이야. 나대지 않는 민족이 주류민족. 꼭 느낌이 어디 뭐 태국 같은 나라 있죠. 태국. 태국이라는 나라에서는요, 엘리트들이 죄다 중이야. 태국에서는 엘리트가 되면은 우리나라처럼 변호사 될래, 의사 될래, 경제인 될래, 부자 될래 안 하고 엘리트들이 막 서울대 가는 사람들이 거기서는 승려 될래. 그런단 말이죠. 우리 입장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땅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뭐야, 기토, 그러니까 무토는 술토에서 인묘인데 주류민족이고 축토 땅에서는 기토가 주류민족인데 인묘야. 얌전히 도 닦고 있는 사람들의 기토가 이곳에서는 얌전히 있어야 되는 곳이야. 도 닦고 있는 사람, 기토가 도 닦고 있는 땅, 축토라는 곳이다. 기토가 나중을 위해서 힘을 비축하고 있는 모습, 뭐 이런 거와 같은 모습이죠. 자, 그래서 계수는 좌법으로 관대, 신금은 양, 인묘, 기토. 각각의 지장간들이 축토 땅에서 어떤 환경 속에 지장간들이 놓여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환경이고요. 그럼 물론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은 근데 그거를 왜 배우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지금 당장은 왜 배우나요? 할지 몰라도 나중에 간지 분석을 정밀하게 할 때는 그게 필요해요. 자, 이 축토 안에 있는 지장간 성분들이 축토에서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가를 보는 건데 제가 이런 그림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가령 우리는 어떤 나라를 분석을 할 때 이런 뭐 우리가 흔히 세속에서 어떤 나라를 분석해. 뭐 가령 뭐 인도에는 세 가지 부류의 민족이 있는데 이 인도의 세 가지 민족은 서로 구성 성분이 A 민족 20%, B 민족 30%, 주류 민족인 무슨 민족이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 근데 사회적 지위는 상류층은 소수 민족인 아무개가 상류층을 차지하고 있고 국민 절대 다수의 주류 민족은 가난에 떨고 있고 뭐 중간에 무슨 상공업을 하는 민족이 중간 계층을 이루고 있다. 보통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나라에 대해서 배우죠.
이게 바로 우리가 지장간의 각 지지에 있는 지장간이 그 지장간 내 그 지지 안에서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죠. 지금 이 그래프는 미국의 인종별 인구 구성 2010년 기준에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샘플로 그냥 이해하기 쉬우라고 나온 거예요. 그러면 미국에서는 백인이 72.4%야. 그러면 미국에서는 백인이 주류민족이야. 근데 지금 여기 많은 민족들이 있는데 뭐 아시아계, 흑인, 히스패닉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냥 요거를 세 가지 민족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주류민족이 이만큼 있고 중간 민족이 요만큼 있고 소수민족이 요만큼 있어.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소수민족이 탄압을 받고 있는 수도 있어. 주류민족이 소수민족을 극하는 경우들이겠죠. 그러면 요만한 소수민족이 이만한 주류민족들한테 탄압을 받고 있는, 뭐 옛날로 치면은 소수의 흑인이 다수의 백인들한테 지배받고 있는 형태도 되겠죠. 근데 또 반대로 어떤 나라에서는 소수민족이 다수민족을 극하면서 사는 나라도 있어. 옛날에 우리나라 대조영이 세운 발해는 고구려 유민들이 지도층을 맡고 대부분의 국민 대다수는 말갈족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소수의 고구려 유민들이 귀족을 잡고 다수의 말갈족들을 지배하고 살았다. 뭐 지금은 이제 안 그러지만 남아공 같은 나라는 남아공 소수의 10%밖에 안 되는 백인이 90% 인구의 흑인들을 철권 통치로 탄압하면서 그래서 사회의 주요한 직책들이나 그런 뭐 중요한 자리들은 전부 다 백인들만 차지를 하고 흑인들은 절대 그런 자리에 올라가지도 못하고 교육도 안 시키는 뭐 이런 게 소수 에너지가 다수 에너지를 뭐 극하거나 통제하거나 하는 그런 형태, 또는 세 개의 에너지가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경우들도 있어요. 가령 임목이라고 하는 글자는 임목이라고 하는 글자는 지지에 갑목도 있고 무토도 있고 병화도 있는데 만약에 병화라고 하는 에너지가 소통자 역할을 하지 않으면 주류민족인 갑목이 그냥 무토를 그냥 아작을 내버릴 수가 있어. 무토를 소진시켜버릴 수가 있어. 근데 병화라고 하는 에너지가 있다 보니까 갑목이 병화를 생하고 병화가 무토를 생하여 세 개의 에너지가 지장간 내에서 공존상생하고 있는 모습. 근데 만약에 지장간 중에서 병화가 꺼져버리게 되면 갑목이 무토를 확 극해버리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음. 만약에 무토가 깨져버리게 되면 갑목이 열심히 뭔가 병화로 생했는데 결과를 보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날 수 있음. 뭐 이런 형태로 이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표는 지지의 어떤 글자 안에 이러이러이러한 성분이 세 개나 두 개의 성분이 그 안에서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가를 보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간지 분석을 정밀하게 할 때 필요하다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인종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참고해가지고 십이운성법 사용에 대한 명리계의 논란은 제가 오늘 강의하기 전에 구두로 좀 설명을 했던 내용이고요. 이거는 참고만 하십시오. 요게 갑목하고 을목은 모조리 미토에 입묘한다. 요게 적천수에 나오는 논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적천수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 십이운성 포태법은 양간은 인정하지만 음간은 인정할 수 없다. 이제 요런, 그래서 이게 2000년대 이전의 명리를 배우신 분들하고 2000년 이후의 명리를 배우신 분 사이에서 십이운성에 대한 찬반 논쟁, 채택 논쟁이 있다. 또 십이운성법을 공부하시는 분 내에서도 주류학파, 비주류학파 또는 새로운 방식의 음간을 적용하는 학파로 세부적으로 좀 갈리기도 한다라는 것을 참고를 하십시오. 네, 십이운성법에서는 이 박청화 선생님이나 이수 선생님께서 워낙에 이 주류 십이운성법을 갖다 확 확고하게 다져놓고 있는 상태라 이거 당분간 뒤집어질 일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봉법과 좌법의 활용에 대해서 요건 여러분들이 제가 한 번만 설명드리면 좀 이해가 되실 것 같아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러한 용어들은요, 이게 한 10여 년 전에 이수 선생님 학파에서 되게 많이 자주 사용됐던, 그러니까 이제 이런 용법 쓰면 아, 이분은 이수 선생님한테 배운 문하생인가 보구나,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근데 이수 선생님 외의 학파에서는 굳이 뭐가 뭐 록지에 좌하고 이런 표현들은 요즘 잘 안 쓰니까 요거는 그냥 개념만 참고를 하십시오. 개념만. 이 시간 이후에 저도 이 용어 거의 안 씁니다. 저도 거의 쓸 일 없습니다. 저는 주로 인종법을 많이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좌법은, 봉법, 좌법은 참고만 하십시오. 봉법과 좌법의 활용. 가령 병인이라고 하는 간지는 봉법과 좌법으로 십이운성법으로 간지 해석을 할 때 천간에 떠 있는 병화는 지지에 있는 인목에서 장생지에 올라와 있다. 봉법으로는 장생지인데, 자, 그럼 이번엔 인목이라고 하는 글자 안에 있는 성분인, 자, 무병갑이라고 하는 인목 속에 들어있는 지장간 성분이 무토를 위에다 올리면 장생, 병화를 인목 위에다 올리면 또 장생, 갑목을 병화 위에다 올리면, 인목 위에다 올리면 걸로. 그러면 주로 인목 안에 들어있는 주성분들은, 인목 안에 있는 지장간들은 인목 속에서 주로 장생 아니면 건록이야. 그러면 막 새로 시작하고 막 힘이 세고 하는 에너지들이 양적, 음적이 아니고 양적인 힘이 센 에너지들이 인목 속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꼭 느낌이 개발도상국 같은 느낌이죠. 개발도상국, 청년들이 많고 막 패기와 의지를 가지고 뭔가를 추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나라에서는 막 새로운 신진 인재들을 막 키우고 있고, 이런 느낌이 인목이라는 땅에서 벌어지고 있죠. 그죠? 이제 반대로 지장간에 있는 내용들이 죄다 뭐 사묘 절태에 있는 나라는 꼭 어떤 느낌이냐면은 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오래된 나라, 어른들이 많고 청년들 별로 없고 노인복지 시스템 되게 잘 돼 있는데 신규 사업은 거의 안 벌어지고 한번 장사 시작하면 한 30년, 40년은 기본으로 하고, 근데 우리나라는 한번 장사 시작하면 3, 4년 넘기기 힘들고 계속 바뀌니까 사회가 뭐 이런 느낌 같은 거죠. 뭐 유럽의 오래된 나라들, 뭐 암스테르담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데 새로 건물 안 지어. 400년, 500년 전에 지은 석조 건물들 지금도 막 이렇게 유지하고 있고, 또는 관광지로 사람들을 개발을 해가지고 보존을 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지장간들이 뭐 사묘 절태일 때 얘기들이고, 이런 임목이라는 나라는 뭐 새로운 것들을 계속 세워서 올리는 지장간들도 그런 나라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병인이라는 간지는 무토는 이렇게 표현해요. 이제 이렇게 표현합니다. 생궁 생지에 좌하였다. 병인 간지에서 지장간 무토는, 병인 간지에서 지장간 무토는 생궁 생지에 좌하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생궁이라는 것은 병인이라는 간지가 천간의 대표 상품으로 올린 요 병화가 임목 위에서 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장생 받고 있다. 그래서 생궁의 역할을 하고 있는 병화를 장생시키고 있는 임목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무토라고 하는 지장간은 생지에 좌하고 있다. 자, 키워지고 있다. 생지니까 미래의 희망이다. 무토를 키우자. 생지라는 개념은요, 마치 20년 전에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에 뛰어들 때의 기분이에요. 20년 전에 삼성전자가 테레비 전자제품들을 잘 만들고 있었는데, 테레비 냉장고 세탁기를 만들고 있었는데, 야, 우리 언제까지 테레비 냉장고 비디오 만들어가지고 먹고 살까? 야, 미래 사업인 반도체에 투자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 반도체에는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 인프라를 깔아야 되는데 그거 과연 먹고 살 수 있을까? 그래도 한번 키워보자, 키워보자. 마치 유소년 축구단 키우기. 삼성전자가 20년 전에 반도체 산업에 뛰어들어서